안녕하세요, 마리아주입니다. 여기는 스시소라라는 미들급 스시인데요. 스시코우즈에서 같이 운영하는 곳이에요. 오늘 런치 코스 들어갑니다. 자, 여기가 바로 스시소라. 안녕하세요, 마리아주입니다. 제가 앞전에 구독자 천 명 이벤트로 스시소라 식사권 선물 드린다고 했었는데요. 먼저 제가 오늘 스시 런치 코스 먹으면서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릴게요. 먹방 시작합니다. 자완무시 나왔어요. 자완무시. 일본식 계란무시. 자완무시. 이렇게 푸딩처럼 탱글탱글 한 식감이 좋은 자완무시. 음, 위에 도미살로 만든 앙소스를 만들었다고 했는데요. 도미 향이 은은하게 나는 게 되게 좋네요. 음, 살도 씹혀. 음. 스시 나와서 대부기 나왔고요. 스시 먹고 손 닦는 거.
도미 뱃살.
첫 점은 도미 뱃살.
이렇게 가식적인 웃음을 줄 수가 있는 거야, 엄마.
음, 파보다 좀 허브 향이 나는 게 차이브라는 허브를 안에 넣었어요. 음, 위에 레몬을 살짝 뿌려서 그 차이브와 레몬의 산뜻한 향이 딱 오면서 숙성한 도미에 이렇게 찰지면서 뱃살의 사각한 느낌이 너무 따봉. 맥주잔. 아, 스시코우즈랑 같은 맥주잔이에요. 주석잔. 되게 차갑게 나와서 입에 댈 때 되게 온도감이 좋아요. 짠.
얘 꽤 크지? 엄마 가방.
한 번 더 구독자 천 명 감사합니다. 자, 제스처. 이건 한치. 두 번째로 나온 한치. 음, 유자가 너무 향긋하다. 음, 한치도 음, 야들하면서 탱글하면서 탄탄한 식감이 너무 좋네요. 단맛도 좋고. 맥주를 시켰더니 안주하라면서 학꽁치 튀김을 내어주시네요.
이거는 바로 드셔도 됩니다. 가리비.
학꽁치 튀김.
십오 초 안에 먹으래.
음, 엄청 바삭바삭하다. 음, 고소하고 맛있어. 가리비. 가리비.
음, 음. 우니 크림이랑은 또 다른 느낌인데 이게 계란 노른자로 만든 소스래요. 되게 고소하면서 약간 마요네즈 진짜 진한 고소함? 가리비랑 되게 잘 어울린다. 튀긴 전갱이 나왔어요. 위에 모츠고가 잔뜩 올라갔네요. 튀긴 전갱이. 음, 음, 음. 모츠고가 올라가서 되게 상큼해요. 앞전에 제가 김수사 찍었을 때 매일 나오는 생선튀김 있잖아요. 그런 느낌이에요. 여성분들은 다 좋아할 맛. 참치 뱃살, 오도로, 참치. 음, 되게 기름진데 그 기름짐이 되게 느끼하지 않고 되게 산뜻하게 다가오는? 음. 위에 바른 간장 양도 좋고 와사비랑도 되게 좋네요. 자, 오늘의 샴페인은 로랑페리에, 로랑페리에. 페리에 주에라는 되게 유명한 샴페인 와이너리에서 나오는 이런 엔트리급 샴페인인데요. 되게 깨끗하면서 맛있어요. 오늘은 로랑페리에로 시작합니다. 짠! 음, 대방어 나왔어요. 음, 제가 입안이 방어가 싹 퍼지면서 풍부해지더라고요. 숙성도에 맞춰서 자르셨는지 네타가 도톰한데 전혀 거슬리지 않고 너무 좋네요. 장국 나왔고요. 중간에 미소시루 나와요. 장국. 깨끗하다. 입안을 좀 정리하는 느낌?
녹지 않았어, 방금? 녹았지?
아까미 츠케 나왔어요. 아까미 츠케. 음, 이거 참치 어디 거예요? 음, 아까미가 퍼석퍼석하는 경우도 있는데 되게 부드러운 푸딩이나 판나코타처럼 사르르 녹네요. 아까미 찌개 대박. 튀김 요리 나왔고요. 바삭해 보여. 야채 고로케. <laughs> 추억의 맛이야. <laughs> 야채 고로케. 어릴 때 엄마 따라 시장 가면 야채 고로케 이렇게 튀겨주잖아요. 추억의 맛. 어머! 이 마요네즈 소스, 마요네즈 소스에 상큼함이 되게 더해가지고 어, 맛있네요. 소스 듬뿍 묻혀서 음, 음. 튀김 요리는 빠질 수 없죠. 샴페인이 또. 짠! 지금까지 스시소라 일 부 런치 스시 코스였고요. 다음번에 이 부에서도 소개해드릴게요. 기대하세요. <laughs>